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뉴스허브는 국민당 내 더 많은 불화가 있음을 밝히며 이번에 불소첨가 문제로 의원들이 주요 보건정책에 대해 지도부에 반대 투표를 한 것은 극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정부는 키위들과 어린이들의 치아를 보호하기 위한 불소 배합 음용수에 대해 지역별 접근보다는 애슐리 블룸필드 보건국장이 담당하는 것으로 제안했습니다. 국민당의 지도부인 주디스 콜린스 당수와 부당수인 세인 레티 박사는 그것이 과도한 것이며 국민당이 제안된 변경사항에 반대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간부회의에서는 이에 동의하지 않았으며 지도부에 반대하는 투표를 했습니다. 이것은 콜린스에게는 좋은 징조가 아니며 중요한 공중보건 문제에 대한 지도부의 결정을 의원들이 무시하는 것은 리더십에 있어 좋은 일이 아닙니다. 국민당 국회의원들은 뉴스허브에서 이러한 일은 매우 드문 일이며 거의 들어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한 국민당 의원은 간부회의에서 이러한 표를 얻은 것은 드문 일이며 콜린스의 우유부단함과 믿음의 부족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국민당 의원은 콜린스가 뜻한 바가 혼란스럽다며 국민당이 콜린스를 지도자로 한 채 이천이십삼 년으로 가지는 않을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뉴질랜드 정부는 경제학자들이 주택 정책에 대한 대응으로 임대료가 상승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택정책 변경이 임대료에 미치는 영향을 낮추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발표된 주택정책 변경에 대한 보고서에서 에이엔제드은행은 정부가 주택시장에서 도와주어야 할 것으로 그 임차인들에게 미칠 수 있는 부정적인 영향을 확인했습니다. 세금 회피 허점의 정부 폐쇄에 대해 일부 부동산 투자자들의 반응은 높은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임대료를 인상하는 것일 수 있다고 보고서는 밝혔습니다. 웨스트팩은 또한 주택시장 개편으로 인해 임대료가 상승할 수 있다고 경고했으며 이는 영국이 이천십칠 년부터 이자 공제를 단계적으로 폐지하는 것과 유사하지만 세입자의 지불 능력이 제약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부동산 투자자들은 지난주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주택시장의 투기를 약화시키기 위해 발표된 정부의 정책에 대해 비난했으며 임대료 인상은 불가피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월요일 내각회의 이후에 열린 회견에서 아던 총리는 그러한 경고들은 투기적인 것으로 정부는 아직 추가적인 조치를 취할 계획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웨스트팩의 최고 경영자는 웨스트팩 뉴질랜드 사업부가 매각될 수 있다는 소식이 있는 가운데 은행은 아무데도 가지 않을 것이라고 고객들을 안심시키고 있습니다. 웨스트팩의 최고 경영자 데이비드 맥클린은 월요일 에이엠쇼에서 고객이 당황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한 금융 전문가는 웨스트팩의 판매가 뉴질랜드 시장에 좋은 소식이 될 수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존 켄싱턴 케이피엠지 은행 책임자는 호주가 매각을 진행한다면 뉴질랜드의 두 기업인 키위뱅크와 노령자 연금펀드가 주식 매입을 고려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맥클린은 정해진 것은 없지만 만약 거래가 성사된다면 처리할 수 있을 것이며 고객들은 향후 몇 달 이내에 결정이 내려질 것으로 기대할 수 있지만 일단 결정이 내려지면 어떤 종류의 변경이 이루어지기까지 최소 일 년이 걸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해외에서 항공기 탑승 전 코비드 십구 검사에 음성 확인을 하지 않고 입국한 사람들 중 겨우 네 명만이 벌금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월 중순부터 뉴질랜드에 도착하는 모든 입국자들은 항공기 탑승 전 코비드 십구 검사 음성 증명서를 제시해야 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 최고 천 달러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입국관리부서에서는 만 오천 명에 이르는 대부분의 입국자들이 이 규정을 지키고 있다고 하며 다만 이 규정이 시행되는 시기에 입국한 서른세 명에 대해 경고 조치가 취해졌다고 밝혔습니다. 같은 비행기로 뉴질랜드에 도착한 사람들 중 열 명이 이번 주 도착 당일의 검사에서 양성으로 나타나면서 비행기 탑승 이전 코비드 십구 검사 음성 확인 증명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티비엔젯의 보도에서 비행기 탑승 전 검사 규정이 시행된 이후 도착 당일 또는 이틀째 검사에서 백삼십칠 명의 양성 사례들이 확인되었던 것으로 알려졌으며 절반 정도는 인도로부터 입국한 사람들이었고 그 다음으로 높은 국가는 미국으로부터 입국한 열네 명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마이클 베이커 역학 전문 교수는 검사 결과에 대하여 허위 또는 위조 사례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지만 오클랜드 대학교의 수지 와일스 박사는 돈으로 음성 결과를 구입한 사례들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크리스 힙킨스 코비드 십구 대응부 장관은 인도와 아랍 국가들 지역에서 입국한 사람들에게서 이러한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고 세밀하게 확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 기준 환율은 칠백구십이 원 팔십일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 원 칠십삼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팔십사 원 팔십구 전입니다.